공주시 봉황동에 위치한 공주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 남정환 학생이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에서 만점을 받는 성과를 달성해 지역민들은 물론 각계각층으로부터 축하와 격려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공주시의회 이창선 부의장이 학교를 방문해 학생을 격려했습니다. 그 현장에 이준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전국 천백팔십오 개 시험장에서 사십팔만 사천칠백삼십칠 명이 응시한 가운데 만점자는 인문계열에서 열한 명, 자연계열에서 네 명으로 총 열다섯 명이 배출되었고 그중 남군이 자연계열 만점자로 의미가 더 큽니다.
삼 년 동안 이 꾸준함으로 승부를 했어요.
공주 사대부고는 일반 고등학교지만 학교 운영에 있어 자사고처럼 자율성을 가진 특징이 있어 외지에서 입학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의대에 진학을 해서 의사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과정을 공부한 다음에 암을 고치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개교해 졸업생 수만 만 오천여 명에 이르고 있으며 관내에 있는 한일고와 더불어 매년 충남에서 서울대 입학 실적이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예, 학교로서는 대단히 예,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학생이 평소에 예, 자기 학습 계획을 자기 주도로 세워서 실천하고 또 학원이나 이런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 꾸준히 선생님들 지도를 통해서 이런 좋은 성과를 냈다는 것에 대해서 뿌듯한 어떤 감정을 느끼고 또 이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제이, 제삼의 만점 학생이 배출될 수 있도록 학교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충청권에서도 유일하게 공주시만 수능 만점자를 배출함으로써 중부권 최고의 교육도시임을 다시 한번 대내외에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영광스러운 쾌거에 지역구 의원인 정진석 국회의원도 축하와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아, 공주 사대부고의 남정환 학생이 수능 만점을 받는 쾌거를 이룩했습니다. 아, 우리 십일만 공주 시민은 물론이고 우리 이백이십만 충청도민과 더불어 경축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공주는 교육, 역사, 문화가 최고의 경쟁력입니다. 우리 공주는 많은 교사들을 배출한 대표적인 교육도시고 인구 십일만에 불과한 작은 지역이지만 오십팔 개의 초중고교가 자리 잡고 있는 대표적인 교육도시입니다. 우리 공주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은 바로 교육의 환경을 더 개선하고 교육 경쟁력을 올리는 일이 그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공주 교육도시 공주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 교육의 질과 성과를 거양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 경주하겠다는 다짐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공주시의회 이창선 부의장은 학교를 방문해 남군을 격려하고 백남용 교장선생님과의 환담을 통해 인재를 위해 필요한 시의회 차원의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다며 약속했고, 앞으로 이러한 우수한 학생들을 지속적으로 배출시켜 교육도시로서의 위상을 한층 더 높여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선 남정환 학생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공주시 의원으로서 공주시 전체의 시민이 축하 환영할 일입니다.
남정환 학생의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만점을 계기로 제이, 제삼의 남군과 같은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제도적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공주 사대부고에서 이준희였습니다.